채권 채무 등 초기 이월은 전기 자료가 입력된 경우는 자동 반영되고 전기 입력 자료가 없는 경우는 전기 채권 채무 등을 입력하는 메뉴입니다. 거래처별, 부서 사원별, 프로젝트별 탭으로 구성되며 코드는 네 개의 계정 과목 코드가 설정이 가능합니다. 설정 가능한 코드는 백팔 매상매출금, 백삼십일 선급금, 이백오십일 외상매입금, 이백오십구 선수금 코드가 설정이 가능합니다. 그 외에 계정 과목 코드는 입력이 불가합니다. 에프 이 번 코드 도움 또는 직접 입력으로 계정 과목 코드를 입력을 합니다. 계정 과목은 계정 과목 코드 입력 시 계정 과목명은 자동 반영합니다. 금액에 해당 계정 과목에 대한 초기 이월 금액을 입력을 합니다. 다음으로 거래처 코드란에 에프 이 코드 도움 또는 직접 입력으로 거래처 코드를 입력을 합니다. 에프 이 코드 도움을 하게 되면 거래처 등록에서 등록한 거래처가 조회가 되며 거래처 코드 입력 시 거래처명은 자동 반영합니다. 해당 계정 과목의 거래처별 초기 이월 금액을 입력을 합니다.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매출 채권은 거래처별 수금 및 채권 현황 메뉴에 해당 거래처를 조회하게 되면 전기 이월분으로 금액이 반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매입 채무는 거래처별 지급 및 채무 현황 메뉴에서 해당 거래처의 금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부서 사원별과 프로젝트별 탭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부서 사원별과 프로젝트별은 거래처별의 채권 채무 등 초기 이월을 입력 후 부서 사원별 또는 프로젝트 탭을 클릭하면 왼쪽에 거래처별에서 입력한 내용이 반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에프 이 번 코드 도움 또는 직접 입력으로 부서 사원 코드를 입력합니다. 부서 사원은 부서 사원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부서 사원을 불러오며 부서 사원 코드 입력 시 부서 사원명은 자동 반영합니다. 해당 계정 과목의 부서 사원별 초기 이월 금액을 입력을 합니다. 부서 사원별로 입력을 하게 되면 부서 사원별 수급 현황 메뉴에서 전기 이월 금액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.
프로젝트별도 부서 사원과 동일하게 진행이 되며 프로젝트도 프로젝트 등록에서 등록된 프로젝트가 조회가 됩니다. 마찬가지로 부서 사원별 수급 현황의 구분값을 프로젝트로 설정을 하게 되면 전기이월 금액으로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.